121번째 질문입니다. 경이 중요한가요? 불멸 2권 30페이지 본문입니다. 불경에서 경은 어느 정도 비중을 차지합니까? 그리고 금강경이나 법구경, 천수경 등의 경전을 굳이 읽지 않더라도 궁극적인 목표에 도달할 수 있는지 알고 싶습니다. 답변입니다. 경은 전부이다. 31페이지 본문입니다. 석가세존께서 출가하셨을 때 불경이 없었기에 고생을 하셨다. 그러므로 고생하지 않고 깨달을 수 있는 방편을 말씀하신 것이 곧 불경이다. 그러니 경이란 고생을 하여 얻은 결과를 쉽게 가르쳐주는 자비의 인도자라고 할 수 있다. 경의 해석이 잘못되어 다들 어려워할 뿐 경은 자상하고 위대한 진리백서이고 깨달음과 수행의 비전이다. 누구에게든 절대 독이 될 수 없다. 어리석은 중들이 설명도 하지 못하면서 자신의 어리석음을 감추기 위하여 이해하지 못한 구절을 말도 되지 않게 쓰기 때문에 오히려 중생들에게 혼란을 주는 것이다. 모든 불경의 마지막 부분에 보면 모두 크게 환희하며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받들여 행한다 라는 말이 나온다. 이와 같은 구절은 불경에서 설하신 내용을 들으면 마음이 열리고 이곳이 천상이라는 믿음이 생겨나 저절로 환희하게 된다는 것을 말해준다. 물론 환희의 정도는 근기에 따라 차이가 있겠으나 분명 처음으로 깨닫는 것을 인정하게 되는 것이다. 이것이 미증유라고 하고 불경에서만 얻을 수 있다. 왜냐하면 중생의 눈에는 보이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그리고 선가의 기괴한 말들은 자상한 안내의 과정이 없다. 즉, 방편을 주지 않고 결과만을 말하는 것이다. 이것은 누구든 흉내낼 수는 있지만 그 실다운 믿음이나 중생에게 전하는 방편이 될 수는 없다. 결국은 와전되고 사이비 도인이 생겨나게 될 뿐이다. 누구든 할은 할 수 있으나 불경처럼 설명할 수는 없다. 이처럼 불경은 자상한 아버지의 경험담이며 가르침이다. 그리고 불경은 불교의 전 재산이고 이 우주의 진면목이다. 왜냐하면 불경의 글자 속에는 우주의 이치가 들어있고 설명되어 있기 때문이다.
역으로 우주의 흐름을 이해하면 불경이라는 단어가 된다. 부처란 정신을 말하는 것이고 경이란 흐름을 이름하니 정신의 흐름을 불경이라고 하고 우주의 흐름이라고 하는데 우주의 흐름이 정신의 흐름임을 깨닫게 해주는 것이 글자로 이루어진 불경인 것이다. 왜냐하면 우주와 정신의 흐름을 모두 설명해서 둘이 아님을 증명해 놓으셨기 때문이다. 소승이 이 혜안 카페에서 하는 모든 말은 단 하나도 불경에 있지 않은 말이 없다. 그리고 소승의 눈에 비추어지는 모든 세상사는 완벽하게 불경과 맞아떨어진다. 그러므로 불경의 구절을 인용하지 않아도 결국은 불경 속의 내용을 말하는 것이나 다름없다. 어느 중생의 말도 불경 속의 이야기이지만 단지 이치를 모르고 하는 말이다. 그리고 이치를 모르고 하는 말이 곧 중생의 말이지만 중생이 본래 부처로 이루어졌으니 이 또한 부처의 말이라는 말도 불경에 들어있다.